비가 내리다가 그쳐가지고 또 나와봤습니다. 지금 톤랩삽 강에는 큰 배들이 이렇게 떠다니고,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물이 흙탕물이네요. 여기서 이제 휴식을 취하는 사람들도 있고, 낚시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오늘도 해가 뜨겁지 않아 가지고 <laughs> 좋다고 해야 되나, 비가 오는 날씨라서 오히려 그것도 괜찮네요. 이렇게 비가 오는 데서 한 공기도 좀 깨끗하긴 한데 또 금세 달아오르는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산책 쭉 한번 해보고, 그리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기는 이제 시장이 한창이고, 이쪽에는 또 이렇게 우리 공원처럼 운동기구가 와 되어 있습니다. 오, 저기는 우리 삼성 갤럭시 AI 홍보하는 동상이 또 이렇게 서져 있네요. 여기 왓 온날라옴이라 그러네요. 저 스님 얼굴을 막 증명사진을 저기다 딱 박아놓고, 내절이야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여기 앞에는 황금 탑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 저기 지금 뒤에 공사 중인 거는 흰색인 것 같아요. 흰색. 여기는 이제 말 동상이 딱 서면서 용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건지 잡힌 건지 새장에 가득이네요. 비둘기는 자유롭고 새들은 잡혔어. 사미산을 사나이 불고 있고, 여기 강을 바라보면서 많은 상가들이, 저기 이제는 우리뱅크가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호텔하고 레스토랑이나 뷰티샵 이런 거 마사지도 많이 있고, 역시 한강뷰처럼 이제 강뷰고 riverside가 이제 프리미엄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보면서 즐길 수 있는 커피, 저기 튜브 커피, 저기 핫팝도 있네. 튜브 커피가 여기가 또 유명하다 그러네요. 2층 자리가 거의 자리가 꽉 찬다는데 그 옆에 이렇게 우리뱅크가 있고 그 옆에 아마존 커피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비둘기 천국이네. 비둘기 천국. 모이를 주니까 여기로 모여드는 것 같아요. 이야, 엄청나네. 하고 저쪽으로는 이제 팰리스 왕궁이 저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궁전하고 여기 팰리스 쪽에는 이 차들이 다닐 수 없도록 이렇게 막아놔 가지고 관광객들과 비둘기의 천국이 돼 있네요. 현지인들도 저기 돗자리 깔고 휴식을 취하는 그런 곳을 볼 수 있습니다. 야, 아까부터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져 가지고 훨씬 시원한 것 같아. 비가 많이 오면 걱정이 돼. 이렇게 조금 내리니까 딱 좋아, 딱 좋아. 하늘에 파란 하늘이 보이는 거 보면 큰 비는 없을 것 같고 살짝 살짝 분무기처럼 뿌려주는 게 더위를 식혀줍니다. 저기는 나중에 무슨 행사가 있는지 뭐 무대 같은 걸 설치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 4차선도 길을 막아놔 가지고 자유롭게 이렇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딱 걸어다니기 좋네. 걷다 보면 여기도 은색 실버 파고다가 이제 형성이 되어 있네요. 노란색에 흰색이 눈에 띄게 되네요. 그리고 왓보툼 공원이 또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산책도 즐길 수 있고, 저기 보면 불사조 같은 동상도 이래갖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는 그늘이 많이 없어 가지고 여기서 쉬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저기 구석에 있는 나무 하고 이제 저쪽 공간이 있는 매대들이 있어서 저기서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확실히 오늘은 햇살이 안 강해 가지고 구름 덕분에 좀 마음껏 이렇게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비도 촉촉하게 내려주고 딱 좋네요.
그래서 여기 오니까 여기 이제 식당이 있어. 근데 식당 보니까 여기 우리 미친 소가 그려져 있어. 그래서 포 한 그릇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special은 이제 아무래도 양 많은 거겠지. 여기는 이제 egg soup도 먹을 수 있는데 지금 배가 고프니까 일단 식사로 포를 주문했습니다. 포 나왔어요. 쌀국수. 여기다가 레몬 하나 뿌려주고, 야, 안에가 고기하고 완자구나 이거는. 고기랑 오, 요것도 도가니 같은 것도 있고, 쌀국수가 면이 되게 굵네. 여기다 콩나물 이렇게 쑥 들어가 있네. 자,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나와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거 좀 넣어주고, 쌀국수가 부드럽네. 거기다가 이제 고기까지. 약간 비린 맛이 있는데 또 맛있네. 고기가 좀 질겨. 이건 약간 비린내가 나가지고 약간 거부감 들 수 있지만은 저는 나름 먹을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아무래도 여기 프놈펜이다 보니까 물가가 저렴한 것 같진 않아요, 확실히.
빵 들고 있나 봐. 옆으로 빵도 있으니까 먹다가 주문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국물 뜨거우니까 땀이 나네요. 아, 싹 비웠습니다. 야, 습도가 되게 높은데 뜨거운 국물 먹으니까 땀이 막 송글송글 나오네요. 다이어트는 그만인 것 같아요. 야, 지금 한참 더워갖고 이 선풍기 바람으로는 택도 없네, 택도 없어. 일단 나가서 일단 더위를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보이네. 여기서 잘 먹고 갑니다. 일단 밖에가 더 시원한 것 같아서 <laughs> 바람 부니까, 물론 해가 안 뜨니까 괜찮은데, 야, 지금 해 뜨면 여기는 진짜 작살이네. 야, 실내에 있는 데로 가야 될 것 같아. 야, 아무튼 저기는 진짜 높은 건물들이 빼곡 빼곡 올라가네요. 저기도 이제 한창 공사 중이고. 아, 이 제일 높은 빌딩들이 여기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좀 있으면 잠깐만 올라가겠네. 스카이라인을 보니까 이쪽으로 해서도 엄청 올라가네. 야, 건물들이 차곡차곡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기도 그렇고. 여기는 노로돔 시아누크 동상이라 그러네요. 새 한 마리가 머리에 앉았다가 나가고, 저쪽 뒤편에는 독립기념탑이 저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 주변으로 높은 건물들이 많네요. 코리아에서도 스파이 패밀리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나 봐요. 여기다가 이제 캐릭터를 전면 광고에 해놓고 이렇게 장사를 하네요, 여기서는. 여기 카페 아마존은 3층까지 이렇게 돼 있네. 뭐 좀 다른가? 여기 이제 선택하는 게 있긴데 0.75 에스프레소. 야, 근데 3층까지 있어서 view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런 시동을 걸어서 하나씩 해주네요. 수분 보충을 위해서 사탕수수 하나 샀어요. 작은 거 샀는데도 엄청 양이 큰 것 같아요. 야, 비가 막 쏟아지기 시작하네요. 여기 사탕수수에다가 뭘 넣더라고 보니까 이게 100% 아니에요 보니까. 아마 이 맛을 내기 위해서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시원하네요. <laughs>